자, 부피와 정적분 볼게요. 일반적인 입체의 부피에 대해서 보는데 우리가 fx를 적분하면 어떻게 됐죠? Fx를 적분하면 얘는 일반적으로 이러한 선들을 모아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 개념을 만들어준 거죠. 구분구적법에 의해서. 그러면 부피 같은 경우에는 넓이는 선들의 모임이라고 한다면 부피는 뭐의 모임이 되는 거야? 면의 넓이의 모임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입체의 부피를 구할 때는요, 단면의 넓이를 SX라고 했을 때 그것을 구간별로 적분해 주는 게 바로 입체 도형의 부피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쉽게 얘기하면 단면의 넓이를 적분한다라고 얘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도형에서 여기 단면을 SX라고 두었을 때 이 SX를 우리가 어디까지 주어진 구간까지를 적분해 주면 이 도형의 부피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내용은요, 구분구적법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얘네 역시도 이제 뭘 해주는 거야? 이 단면을 이렇게 잘라서 뭘 만드는 거죠? 부피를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기둥 하나하나의 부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 놓고 얘를 몇 등분? N등분 만들고, 그래서 x값의 변화량의 단면의 넓이, 자, 요게 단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단면, 그 다음 델타 x는 x값, 즉 높이의 변화율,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전체적으로 더해주면 얘가 뭐가 된다? 아, 이 부피하고 같구나. 그리고 이게 구분구적법의 정의 의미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단면 SX의 넓이를 A부터 B까지를 적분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구간의 부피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F 적분하던 거에서 똑같은 내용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단 뭐가 바뀌었어요? 단면의 넓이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부피를 구하려면 그거 하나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회전체예요. 회전체 같은 경우에는 뭐 기준, 대칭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시키면 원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단면이 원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주어진 것처럼 y는 fx는 함수를 이렇게 주었을 때 얘를 x축에 대해서 회전을 시켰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x축에 대해서 회전을 시키게 되면 요 단면의 반지름은 무엇과 같습니까?
이게 y는 fx니까 요거 y 값이 되는 거죠. 이게 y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넓이는 y제곱 파이 반지름을 y로 하는 거니까 되겠어요? 그리고 이것을 어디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죠. 어디서부터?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y제곱 파이 dx 요 상태란 말이야. 자, 그런데 y제곱은 무엇과 같은 거야? Fx하고 같은 거니까요. A부터 B까지 fx의 제곱 파이 dx 요 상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회전체 같은 경우는 결국 누굴 잡아줘야 돼? 뭐 단면의 넓이를 구하는 건 마찬가지죠. 하지만 회전체 같은 경우는 단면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반지름을 어떻게 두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럼 이번엔 y축 둘레로 회전시켰을 때예요. 그럼 요게 gy, x는 gy라는 함수다라고 한다면 반지름은 x가 되는 거고, 그럼 x제곱 파이가 단면의 넓이인데, 그쵸? 근데 x는 누구야? Gy가 되는 거니까. 아, 그리고 얘네는 y에 관한 적분입니다. 그럼 여기에 dx가 아니라 dy가 돼야 돼요. 요거는 오타예요. 자, 그러면 gy 단면의 넓이 x제곱 파이를 c부터 어디까지? D까지 적분하면 되는데, 이 x는 누구하고 같다고? Gy와 같다고. 그래서 gy의 제곱을 적분하는 형태에서 y축으로 회전시킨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뭘 구하는 거라고? 단면이죠. 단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개념에서 구분구적법 형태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럼 항상 K번째 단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회전시킨 회전체의 부피는요. 자, 우리 넓이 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단면이 필요하다는 얘기잖아. 단면이, 그쵸? 그럼 여기에서 요 단면이 되려면 여기 y값에서 여기 y값을 빼는 거겠죠? 그러니까 fx에서 gx를 빼는 상태에서 접근을 하는 건데, 자, 반지름 같은 경우가 그렇게 되는 거고, 네, 우리가 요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해요? 지금 얘를 하나는 요렇게 되고 하나는 요렇게 된다면 밖에 걸 회전시키면 이런 모양이고 안에 거 회전시키면 요런 모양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요렇게 생긴 도형의 부피를 구하려면 전체 바깥쪽에 있는 회전체의 부피에서 안쪽에 있는 회전체의 부피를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반지름 단면의 넓이에서 누구를 빼자고? GX의 단면의 넓이를 빼서 적분하는 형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곡선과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할 때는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뺐듯이 마찬가지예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때도요. 위식, 즉 위식에서 생기는 단면의 넓이에서 아래식에서 생기는 단면의 넓이를 뺀 것을 적분해주면 된다라는 얘기. 요 단면을 가지고 적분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회전축이 회전체 사이를 지날 때 뭐 이런 식이죠. 회전축이 회전체 사이를 지난다라고 하면 위아래 구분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y는 fx 그림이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A부터 C까지인데 fx는 gx 이하예요. 그리고 C부터 B까지는 fx가 gx보다 크다라는 얘기죠. 그럼 마찬가지 어떻게 하라고? 위식 아래식 구분해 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구분을 해놓고 포함 관계를 볼 수 있어요. 지금 y는 fx면 여기, 즉 c부터 어디까지? B까지는 fx가 gx보다 위쪽으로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gx는 안쪽으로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것 자체를 그냥 회전을 시킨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게 되면 사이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fx, gx 자체에서 생기는 모든 부피 자체를 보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피 이만큼을 다 보자라는 얘기예요. 그럼 요 구간에서는 gx가 하는 역할이 없어지는 거죠. 그럼 요거는 빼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c부터 b까지는 그냥 fx를 적분하면 되는 거고, 자, a부터 c까지는 어때요? 지금 a부터 c까지는 누가 위쪽 함수가 되는 거야? 지금 gx가 위쪽이 되고 fx가 아래쪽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바깥으로 나오는 건 gx가 되는 거지, fx가 아니라. 그럼 요거는 gx를 회전한 상태, 즉 fx를 버리고 gx만 보면 되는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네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포함관계도 확인하고요. 그래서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것만 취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단 뭐는 봐야 돼요? 위에 누가 들어가고 아래에 누가, 위식이 누구고 아래식이 누군지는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파푸스 굴딘 정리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뭐 보통 굴딘 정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얘는 뭐냐면요. 그냥 이러한 도형이 있을 때 이 도형의 무게중심, 이 도형을 축을 기준해서 이제 회전을 시키면 무슨 모양 나와? 뭐 도넛 비슷하게 나오겠죠. 이 도넛 비슷한 모양이 나왔을 때 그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무게중심과 X축과 이 단면의 무게중심이 있겠죠. 그 무게중심까지의 거리를 L이라고 두고 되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이 도형으로 X축으로 회전시켜서 생기는 부피는요. 단면의 넓이 곱하기 요 중심, 무게중심까지의 거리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주 2파이 L이면 원주가 되는 거죠. 요것을 반지름으로 해서 생기는 원의 둘레까지의 곱이 바로 부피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요러한 내용은 언제 사용하면 좋겠어요? 도형의 넓이하고 무게 중심을 알 때, 요런 때 요런 걸 써주시면 좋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원과 타원의 회전체 부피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원을 회전한 부피. 자, 원을 회전하면 뭐가 나오죠? 9 나오는 거죠. 그래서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나온다. 그 다음 타원은요, x축 둘레를 회전한 부피 해서 나온 거. 자, x축으로 이렇게 회전하자라는 얘기죠. 그러면 단면은 뭐가 되는 거야? 단면은 뭐 요런 식으로 단면이 생긴다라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요 회전체를 구하는 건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일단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의 제곱은 1 요러한 게 타원의 방정식이고요. 되겠습니까? 반지름은 누구에 의해서 나오는 거야? y값에 의해서 나오는 거죠. 그럼 b제곱분의 y의 제곱은 1-a제곱분의 x의 제곱이고, 그럼 b제곱 곱해주고 따라서 y는 루트 1-a제곱분의 x제곱에 곱하기 b제곱. 요 상태를 반지름으로 두고요. 그래서 y제곱 파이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dx 해주시면 돼요. 아, 그럼 요거 여기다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적분하면 아, 요러한 형태의 공식이 생기겠구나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y축으로 회전시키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럼 단면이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지. 즉 단면은 누가 되는 거야? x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X값. 자, 그러면 단면의 넓이는 x제곱 파이가 되는 거고, 얘를 어디서부터? 마이너스부터 b까지 dy로 적분한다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b부터 b까지. 자, x제곱 대신에는 그럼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x제곱 대신에는 a제곱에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 요것을 대입해주면 돼요. 그래서 a제곱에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에 파이 dy, 요걸 계산해주면 이러한 공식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체에서는 항상 단면의 반지름이 얼만지를 확인해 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